네, 삼십오 일차 오늘도 운동했습니다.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? 일 킬로미터 뛰고, 아니다, 일 점 오 킬로미터 뛰고 일 킬로미터 걷고. 아, 아토피 shit 안 그렸네. 뭐 어제랑, 아 그렇네. 어제랑 거의 다를 게 없, 어제랑 계속 이렇게 하면 되겠군요. 별로 이제 현상 유지인 것 같아요. 어제랑 별로 다를 게 없고, 점심에 닭갈비 먹었고, 저녁에 삼각김밥이 와서 두 개 먹었고, 잠 열두 시 반에서 여덟 시 이십 분. 사실 뭐 열두 시 반이 아니라 한 시. 잘 잤나 싶어요. 꿈에서 엠브이씨 패턴 나왔어요. 피티에스디. 알고리즘을 풀지는 않았고, 한 문제 풀지는 않았고, 그 해, 해시 함수에 대해서 좀 잘못한 게 있어서 제가 이제 어제 푼 코드에 첫 번째로 포 연산 부분소수점 연산이기 때문에 정수형으로 제곱을 처리하는 연산에서는 어울리지 않는다. 그리고 메르센수의 제곱을 계산했지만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일 분의 이호 때문에 제곱하는 수를 다른 방식으로, 다른 방식으로 해야겠다. 보면 파워, 베이스, 파워의 값을 계속 곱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제곱을 구현을 해야 되고, 어, 이번 문제 제 코드를 보면 이제 파, 파, 포에 해가지고 막 계속 곱하거든요. 이러면 이제 정수 오버플로우가 발생할 위험도 있고 제대로 된 제곱을 계산을 할 수가 없다. 이런 문제가 있고, 그래서 이제 어, 주기적으로 이제 퍼센트 modular 연산을 통해서 이제 제곱수를 컨트롤 해줘야 한다. 그리고 이제 여담으로 해시, 방금 같은 해시 코드도 그렇고 제 해시 코드도 그렇고 해시 함수는 직접 구현을 하려고 배우는 게 아니에요. 그냥 이런 개념이다 처럼 이런 코드를 짜서 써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어, 특별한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어떤 특정한 데이터 값을 통해서 어떤 특별한 함수를 통해서 키 값을 얻어내고 그걸로 이제 값을 매핑을 시킨다라는 개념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날 쓰이는 함수 해시는 정말 급이 다른 범접할 수 없는 알고리즘이 맞고요. 그거를 이제 개인이 구현하기는 이제 어렵고, 네, 그냥 이제 또 해시는 이론적으로 구현하고 설명하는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정답이란 게 없기 때문에 뭐 사람에 따라서 책에 따라서 해시를 구현하는 방식은 다 다를 수가 있다. 핵심은 결국 문자열을 기반으로 특정한 값을 추출해서 그 특정한 값을 키값으로 써서 데이터를 매핑시키는 형식의 자료 구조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정수형 제곱을 처리하는 코드를 한번 for를 쓰지 말고 이렇게 정수형, 정수 오버플로우를 잘 컨트롤 해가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구현을 해야겠구나 라는 거를 깨달았고요.
회고록은 오늘 참, 네, 엠브이씨에 대해서 또 피드백을 받았고, 이제 오히려 역효과가 나는 것 같아서 이제 generic 형태로 큰 인터페이스를 짜는 것보다 그때그때 구현을 하되 공통적인 부분들을 묶어서 상속으로 빼는 게 나을 것 같고, 언어와 문법의 선택에 있어서도 C샵의 물음표 물음표 같은 편리한 문법을 쓰는 게 빠를 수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디버깅이 불편하고 C와 씨 플러스 플러스 기반으로 학습하는 사람들은 이런 문법을 보면 좀 생소하기 때문에 이런 구, 구문을 좀 최소화하고 좀 더 보다 널 직접적으로 대입 연산으로, 아, 비교 연산으로 비교하는 형식이라던가 그런 방식으로 보다 직, 직관적으로 표시를 해야 하지 않을까. 그리고 회사와 환경 세팅에 대해서 환경 세팅, 개발 환경 세팅을 무조건 첫날에 딱 시간을 오래 들이되 확실하게 그 다음에는 환경 세팅이나 뭐 그런 걸 할 필요가 없게끔 세팅을 하는 게 좋겠다라는 걸 깨달았고, 네, 이건 뭐 이건 챗 지피티가 써준 거예요. 그쵸? 뭐 이런 거- 이거는 좀 잘못 정리를 해주긴 한데 뭐 이건 사담이라 그렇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